SBENU가 후원하는 소닉 올스타 8강전 C조의 경기 5판 3선 최호선과 임진묵, 임진묵과 최호선의 대결입니다. 좋은 경기부터 첫 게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She lives in a fairy tale, somewhere too far for us to find. Forgotten the taste and smell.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이는 자, 왠지 D&D를 안 한 것 같은데요.
<laughs>
자, 우선은 임진묵 선수가 D&D를 안 했기 때문에 대각선이었는데, 예, 다시 신발킹 태연 별풍선 감사하고요.
네. 아, 고맙습니다.
예, 리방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스타전과 이제 이후에 펼쳐질 10차 starleague까지 예, 스베누가 함께하는.
아, 맞습니다.
네.
예.
제가 그래서 오늘 그 또 여러분들에게
예.
바로 경기는 들어가겠지만 제가 그 이게 <laughs> 아이고 안 벗겨져.
예. 예. 아, 보여주시려는 건가요? 아, 역시 또 김태형 설님이,
스베누입니다, 여러분. 제가 신고 온 이게
야, 역시 김태형 진짜 이게 스폰서 사장님을 생각해서 신고 오신 건 아니죠?
아니에요. 이거 뭐 스폰서랑 상관없이 그냥 제가 요즘 신고 다니는 이게 태극인가요?
그냥 예. 아, 맞습니다. 예.
예.
자, 우선은 제가 강제로 시켰다 그러는데, 아, 근데 김태형 해설님은 정말 솔직하신 분이기 때문에, 예.
<laughs>
자, 준비 끝난 것 같습니다. 임진묵 선수와 최호 선수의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게 바로 의리죠.
아, <laughs> 그렇죠.
<laughs>
의리죠. 예. 자, 경기 시작됐는데, 아, 가로방향에 걸렸습니다. 7시 노란색 terran 임진묵. 자, 그리고 5시가 최호선 선수입니다. 뭐 방금 전에 경기 전에도 김태형 해설님이 언급하셨듯이 두 선수 70% 가까운 테테전 실력 가지고 있습니다.
네. 자, 정말 이게 테테전 최강자들끼리의 대결이니까 더욱더 기대가 되고요.
예.
뭐 최호선 선수야 예전에 그 선수 프로 시절에도 SKT T1에서 정말 그 메카닉에 능하다 라는 어떤 얘기를 들어서 테테전이 워낙 그 셌었던 선수고요.
맞습니다. 예.
근데 이에 비해서 사실 임진묵 선수 같은 경우는 저그전에서 좀 빛을 발했던, 굉장히 뛰어났었고 좀 뭔가 두 선수가 약간은 스타일이 다르죠. 임진묵 선수는 굉장히 좀 현란하면서 예, 스피드한 공격력을 좀 자랑을 하고 최호선 선수는 약간 묵직한 힘을 자랑하는데 스타일은 다르지만 어쨌든 그 소닉TV에서는 테테전에서는 예, 두말할 나위 없이 강한 두 선수입니다.
네. 맞습니다. 아, 그렇죠. 뭐 소닉TV 현재 테테전만 봤을 때 1위와 3위의 대결이기 때문에, 예, 최호선이나 임진묵이나 테테전 그 16강은 protoss 저그를 이기고 올라왔지만, 여기서 테테전 중요한 건 이번 SBENU 올스타의 4강이 terran 3명 있습니다.
네.
예.
뭐 상당한 변화죠. 예. 사실 이번 그 올스타전 시작만 해도 저그가 뭔가 이거 뭐 정말 시작도 전에 사저그 나오는 거 아니냐, 예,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만 저그가 다 떨어졌고요 지금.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아, 그렇죠. 뭐 사실 여러분들 뭐 중요한 거는 오늘 또 이렇게 SBENU 올스타전과 함께 선수들이 어제 또 보니까 연습을 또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이 오늘 8강전을 대비해서. 자, 지금 이러면서 뭐 서로 정찰 안 보내고 barracks만 올라가고 있는 상태네요.
자, 그래도 약간 이제 임진묵 선수가 조금 더 빠르게, 예, barracks과 가스를 올리고 있고,
네. 야, 지금 네.
확실히 임진묵 선수는 보면 이런 어떤 초반 빌드에서도 약간 스타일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워낙 그 공격적인 플레이를 좋아하는 선수라서 이게 테테전이고 테테전이 좀 장기전이 많이 나오긴 합니다만 두 선수의 스타일이 약간 다르기 때문에, 예, 약간 더 공격적인 이 임진묵 선수의 어떤 그 초반 푸시도, 예, 볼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아, 그렇죠. 뭐 서로 초반 푸시. 자, 최호선의 임진묵 선수는 아까도 제가 말했지만 중후반 안 갈 것 같아요. 테테전인데. 예, 오히려 초중반에.
정찰은 엇갈리네요.
아, 그렇죠. 최호선 선수가 먼저 7시에 도착을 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지금. 자, 지금 7시 쪽으로 하고 있는데 소닉 겨털 냄새 병상이 함사. <laughs> 사실 겨털 냄새, 자기 겨털 냄새를 맡을 수 있나요? 그게 좀 어렵지 않나요? 약간 냄새가 좀 심하신 분들 아니면 예, 자기 냄새 맡기 힘들거든요, 사실은.
네.
자, 저희 돌아와서 정찰 꼼꼼하게 하는데 임진묵 아, 돌아가요, 지금.
뭐 이런 그 출발에 있어서 일단 최호선 선수가 약간 기분 좋죠.
네.
예.
아, 정찰 꼼꼼하게 하고 이제는 빠져도 되죠, SCV.
뭐 SCV가 돌면서 자신과 비슷하게 좀 팩토리 올려주고 있고, 뭐 가스 조절하는 부분까지 확인했기 때문에 뭐 무난하게 이제 원팩 더블이겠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 그걸 알기 때문에, 예, 정찰을 했기 때문에 애드온 달기 전에 바로 command를 짓는.
네. 야, 이게 정찰 먼저 했던 선수의 이익이죠, 이득.
예.
네.
자, 여기서 이제 확인하지 않고서 가장 좋은 운영은, 오, 근데 임진묵 선수가 정찰 안 됐는데 뭐 별거 있겠냐?
아,
라고 똑같이 그냥 앞마당의 command 굉장히 팽팽하게 진행이 되네요.
그렇죠. 사실 동족전은 심리 싸움이거든요. 진짜 서로 보기 전까지는.
그렇죠.
자, SCV 도착하는데 아, 역시나 이런 생각 들 겁니다, 지금.
네, 이거 뭐 본진 못 들어가도 파악이 됐죠.
네. 앞마당 멀티 확인을 지금 했습니다, 바로. 자,
조금은 이제 약간 이제 소강 상태가 진행이 될 것 같고요.
네.
예, 거의 흡사한 빌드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의외로 팽팽한 긴장감이 좀 흐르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지금 two fac 올라가고 있는 임진묵인데 마찬가지로 최호선도 two fac이에요.
네.
야, 오늘 또 역시나 방송을 또 이렇게 방학을 하니까 그 시청자분들 들어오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네요. 예. 방학 시즌에 맞춰서. 자, 그래서 예, 맞습니다.
오늘 다 기대되는 경기라서 자, 4강이 결정되는 8강 마지막 날입니다.
아, 그렇죠. 지금 먼저 임진묵이 vulture 출발하는데 SCV 들어와요.
네.
우선 최호선.
예전에 그 변형태 선수도 좀 그런 느낌이었죠.
네.
공격 아니면 공격.
그쵸. 공격이 방어였죠, 변형태 선수.
네. 공격 아니면 공격은 그 예전에 2차 세계대전의 사막의 여우 롬멜 장군, 예, 독일의 롬멜 장군이 했던 명언 중에 하나죠.
예.
공격 아니면 공격. 참 이게 그러니까 뭐 방어가 최선의 공격이다 이런 그 유명한 말도 있지만 특히 프로 게이머들 중에 뭐 변형태 선수는 공격 아니면 공격이라는 그 어떤 명언에 맞게 계속 공격적인 광전사다운 모습을 보여줬는데 임진묵 선수 사실 변형태 선수 못지않은 예.
아, 네. 마찬가지예요. 예, vulture 먼저 들어가는데 컨트롤.
자,
야, 똑같은 vulture인데도 먼저 공격해요, 임진묵. 오!
이거 이득 봤죠?
자, 그렇죠. 임진묵 아직까지 이득 보는 싸움이에요. 아직까지는.
거기다가 머리 낭기가 또 은근히 효과. 자, 이게 똑같은 빌드로 갔고 사실 똑같은 빌드로 갔으면 공격하는 쪽이 불리하거든요.
아! <laughs> 네. 불리하죠.
수비하는 쪽은 병력 충원이 빠르고 그런데도 이거를 뭐 컨트롤로 이길 수 있다는 어떤 자신감. 하지만 최호선 선수가 선방했습니다.
야, 그렇죠. 지금 vulture들이 다시 한번 리페어에 붙고 있는데 임진묵 선수의 이런 공격적인, 사실 저그한테는 진짜 계속 괴롭히거든요. 동족전인데도 불구하고 역시 임진묵 선수의 공격 성향은 숨길 수가 없네요.
네, 이래서 동족전 테테전이지만 기대가 된다고 말씀드린 거고요.
네.
네, 임진묵 선수는 가만 안 있어요. 그래서 때로는 너무 공격해서 경기를 지는 네, 그런 어떤 역전패의 경험들도 많은 선수입니다.
<laughs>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전에 그 이 선수가 속해 있었던 그 웅진이었죠.
예.
이재균 감독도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너 제발 공격 좀 해. 어지간히 좀 해라.
아, 어디가 좀 해라.
공격을 너무 하니까 좀 자제 좀 해라.
야.
이런 그 주문까지 할 정도로 공격적인 선수입니다.
예. 그렇죠. 원래 뭐 e스포츠든 스포츠든 감독의 아, 또 갑니다, 임진묵.
또 가요! 예. 진짜 지금 barracks 띄워놓고 보고 있잖아요.
야. 예.
그냥 가요.
그렇죠. vulture 숫자가 지금 임진묵이 한 마리 더 많나요? 자, 지금 9개 있고요, 최호선.
근데 이거는 사실 딱 상황만 놓고 보면은 이거 공격 가는 선수가 안 좋거든요.
예. 아, 근데 임진묵이 두 마리 더 많습니다. 아, 근데 최호선 더 추가적으로 나왔네요, 지금.
예. 그리고 진영이 펼쳐져 있잖아요.
아, 그냥 막 들어가는데 임진묵 자신감인가요, 이거는?
와, 진짜 대단하네.
야, 자, 우선 vulture 그냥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지금 탱크 한기 살아있고 또 나와요, 근데. 무리해요, 무리해요, 무리해요.
근데 살짝 빼야죠. 살짝 빼야죠.
자, 그냥 싸우는데요, 지금?
탱크 두 기라서. 야!
임진묵 과감한데요, 정말.
야, 임진묵 추가적인 vulture 또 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니 그리고 최호선 선수도 약간 좀 일꾼 좀 동반해서, 예, 그래도 탱크가 지금 한 개 살아있는 게 크긴 하거든요.
<laughs> 예. 와. 네, 그렇죠.
탱크, 아니 SCV 좀 탱크 수리 좀 하고. 근데 확실히 어떤 그 스피드 면에서는 임진묵 선수가 빨라요.
야, 빠릅니다. 좀 더 빠릅니다, 지금.
와, 그거를 그렇게.
야, 최호선도 와. <laughs> 야, 이거 움직이면 터질 수 있어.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예, 근데 확실히 최호선 선수가 묵직해요.
예. 야, 임진묵.
뭐 정말 이런 그 얘기를 하는 거죠. 나는 맞고만 있었을 뿐인데.
그렇죠.
예.
야, 진짜 예, 뭐 시청자분들도 보면서 야, 무슨 이런 상황이 벌어지냐. <laughs> 예, 이런 그 채팅을 많이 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도 확실히 그 주도권은 가지고 있죠, 임진묵 선수가.
예.
예. 뭐 공격이 사실상 탱크를 잡아냈고 vulture가 다수 살아있으면 SCV를 줄여주는 어떤 그 효과, 그게 이제 결정적인데 거기까지는 가지 못했지만 마인으로 일단 시간 벌면서 레이스, 예, 레이스가 뜨게 된다면 전진을 막을 수는 있어요.
아, 그렇죠. 예, 쪼이게 하려는 라인을 아예 막아버릴 수가 있죠.
예.
레이스 한 개 나왔는데 우선은 기다립니다, 지금.
일단 마인으로 시간을 벌면서, 자, 여기에 이런 부분까지 예측을 했다면 사실, 예, 골리앗만 추가시켜주면은 지금 레이스만 믿고 있고 사실 지상 화력에 있어서는 탱크 부분은 확실히 최호선 선수가 좋거든요.
네. 자, 그렇죠. 두 대가량 있고, 자, 임진묵 한 개가량 있습니다. 하지만 레이스가 있다라는 거죠, 임진묵.
예. Armory 있나요?
자, 아, 지금 armory가 있긴 있습니다.
예.
예.
뭐 골리앗 지금 업그레이드,
비어있어요, 이쪽은. 아, 또 들어오죠. 벌써 또 들어와요, 지금 임진묵.
와, 그러면서 레이스 들어갔고요, 본진에.
아, 본진에 들어갑니다, 레이스는. 야, 임진묵 깔끔한 게임에.
그 한편으로는 레이스가 저는 그 전진대에 있는 탱크를 제거하는 쪽으로 가서 오히려 이 동안에, 이 시간 동안에 탱크 준비하면 되거든요.
<laughs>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오히려 자신이 탱크로 전진해서 최호선 선수를 조여버리는 이런 상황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아, 그렇죠. 우선은 방어를 하면서 임진묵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레이스로는 SUV 계속 잡고 있고요, 지금.
네. 뭐 이왕이면 좀 cloaking 개발까지 해서 사실 레이스 숫자가 많은 숫자가 아니다 보니까 뭐 견제를 한다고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SCV를 많이 잡은 게 아니라서 저는 저 레이스를 이 탱크 두 기가 자리 잡았을 때 저 탱크 두 기를 밀어내는 형태로 썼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 조심해야 돼.
근데 결과적으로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예, 근데 레이스가 많지 않아서 골리앗 오잖아요.
아, 그렇죠. 아, 레이스요. 예.
결국엔 라인을 밀어내지 못했어요. 이게 레이스가 지금 중요한 게 라인을 밀어내는 게 중요했거든요.
예, 그 역할을 했었던 레이스였죠, 지금.
예.
SCV는 어차피 vulture 잡고 있었고요.
자, 하지만 그 임진묵이 어떤 식으로 밀어낼지요. 지금 탱크 숫자는 밀리지 않아요, 임진묵.
근데 너무 그 중요한 길목을 차단당해서, 예.
아, 이렇게 또 갤러온데요, 지금. 가만히 있질 않네요.
왜냐하면 이렇게라도 흔들어서 뭔가 어떤 그 자원 채취 부분에 격차를 내지 않으면 저 중앙 쪽에 조여졌다는 건 테테전의 큰 그림에서 보면 핵심이거든요.
네. 그렇죠.
못 나가요.
야, 이러면서 앞마당 레이스 또 오고 있고요. 이런 식의 견제를 하면은 그나마 해법이 될 수는 있죠, 지금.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병력을 최대한 모아서 중앙에 어떤 정면 돌파를 시도한다든가 이렇게 이제 숨통을 트이겠다는 거죠.
예. 그렇죠. 어느 정도 병력 빠졌을 때 골리앗 좀 빠졌거든요, 지금.
네.
자, 탱크가 현재 5개가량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dropship 두 개면 돌파 가능합니다. 일꾼 태워가지고.
아, 일꾼 태워요. 돌파하려고 일꾼 태웁니다, 지금.
네. 이렇게 되면 만약에 돌파만 성공하면은 어떤 dropship 플레이라든가 이 견제받은 것 때문에 똑같은 앞마당이라고 할지라도 자원의 어떤 이득은 지금 임진묵 선수가 보고 있는 거거든요.
아, 그렇죠. 레이스를 먼저 운반하고, 자, 병력들이 이제 들어와주면 SCV 먼저 떨굽니다. SCV부터 2마리, 3마리. C도 풀면 가겠죠. 야, 그러면서 본진 쪽에 vulture 떨어지죠. 탱크 한 게 있습니다, 그래도.
야, 정말 무슨 창과 방패 대결을 보는 듯 하죠.
예, 최호선 방어내본데 임진묵의 창이 좀 더 방패를 뚫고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dropship이 어떤 효과를 거뒀냐면 본진 대비하는 병력을 빼게 만들어서 저 조이고 있는 부분에 병력을 분산시켰기 때문에 예, 이런 상황이 나왔는데 이거 깔끔하게 걷어내야죠.
네. 아, 그렇죠. 임진묵 선수 SCV 피해도 꽤 줬고, 야, 임진묵이 확실히 뭔가 리드를 한다라고 해야 될까요?
네, 굉장히 주도를 하고 있죠. 원래 공격적인 선수가 그런 역할을 많이 해주고 있는 한데 그래도 최호선 선수가 뭐 끌려다니는 느낌을 주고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확 밀리진 않아요.
예.
무슨 얘기냐면 예, 지금 그렇게 휘둘리고 하는데도 여기 라인을 그래도 어떤 지켜내고 있는 모습인데 그래도 병력이 충분치 않습니다.
그렇죠. 마콘 있습니다. 아, 그렇죠. 최호선 선수 SCV 피해도 꽤 있었고, 하지만 이쪽 라인만큼 무조건 지켜야 되는데 지키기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시간적으로.
네. 그나마 최호선 선수가 가지고 있는 이점은 저 상대를 틀어막고 있다는 건데 근데 여전히 어떤 dropship에 지금 노출이 돼 있어서 예, 이거 계속 흔들고 있고 자원적인 부분이 이제 지상 화력에 있어서도 임진묵 선수가 앞서 나가는.
네. 아, 그렇죠. SCV 또 떨구면서 탱크들, vulture들 마인까지 깔아줍니다. 자, 이쪽 라인 벗어나면은 이제 최호선 더 이상 힘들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아,
아, 자, 버텨옵니다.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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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자, 마인 안 터졌어요, 지금.
오우, 네. 자, 그래도 이거 뚫어냈죠.
에, 이거 뭐 거의 다 뚫어낸 거 맞죠, 지금?
네.
자, 임진묵 선수.
자, 근데 이게 문제는 지상 화력에 있어서 이제 격차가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거거든요.
예.
어떻게 보면은 starport라든가 이런 움직임보다도 팩토리의 힘을 실어서 지상 화력에 있어서는 최호선 선수가 앞서야 되는 상황에서 정면이 뚫려버렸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좀 경기가 쉽지 않은, 최호선 선수가 약간 좀 어려운 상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또 한 번 dropship에 SCV를 태우는데요, 지금. 자, 이거는 약간 미스하네요.
네.
자, two dropship이 날아갑니다. 우선 시선 끌고, 자, two dropship 본진으로 가는데 본진 비어있어요, 지금. one 탱크밖에 없죠. 아,
마인 위에는 안 떨어지네요.
안 떨어집니다. 마인은 안 떨어지죠, 지금. 자, 벌써 마인 깔아주면 됩니다. 예.
이게 원래 최호선 선수가 저 중앙 쪽을 틀어 막으면서 병력을 계속 축적시켜야 되는데 병력 합류가 늦어지게 잘 만들고 있거든요. 이 흔들기 때문에.
그렇죠. 못 가고 있죠, 지금 이쪽 라인을 못 지키러 하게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벌써 탱크들.
보통 이런 상황이면 약간은 좀 길게 바라보고 command 짓고 뭐 9시 멀티를 준비한다든가 이런 어떤 그림이 나올 수도 있는데, 야, 일단은 짜내고 있습니다.
네.
양 선수 모두 다.
자, 그렇지. 임진묵은 무조건 끝내겠다라는 생각. 최호선 무조건 이거 방어하고 다른 거 생각하자. 뭐 이런 마인드로 지금 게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그러면서 또 vulture를 빼돌리죠.
자, vulture 일부가 빠지고 있는데, 자, dropship 또 준비되어 있고요, 지금.
그냥 최호선 선수는 바다만 치고 있습니다. 계속.
예, 와, 이거 지금 받아치는데도 제대로 받아치지는 못하고 있어요, 최호선이. 맞고는 잘 맞고 있지만.
자, 그래도 이 시약보를 레이스로 해주고 있긴 한데, 자, 이 vulture 움직임이 중요할 것 같거든요.
자, 탱크 앞마당에 하나. 자, 그러면서 vulture들이 다시 한번 들어옵니다.
아, 근데 vulture는 좀 깔끔하게 막히네요.
예, 이건 최호선이 잘 맞고 있어요, 지금.
네, 병력이 아예 빠진 상황이 아니라서.
자, 이러면서 앞마당 쪽에. 아, 팽팽하네요.
근데 이거는 지금 탱크의 어떤 라인 자체가 저
예. 아, 임진묵 선수가 먼저 위쪽 라인 들어갑니다. 위쪽 라인 잘 깔죠, 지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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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마인이, 오, 제거 잘했죠?
자, 마인 다 깔는데, 어이구, 아이고, 안 터졌습니다. 안 터졌습니다. 안 터졌습니다, 지금. 아, 근데 탱크 이득은 임진묵이 더 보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 순식간에 덮치는 바람에 최호선 선수가 어떤 자리를 제대로 못 잡아가지고 탱크가 좀 뭉쳐있는 게 지금 스플래시 데미지가 제대로 잘 들어갔고요.
네. 자,
자, 여기서 과연 양 선수 모두 다 지금 멀티에 대한 욕심을 못 내고 있는 상황인데,
네.
와, 이거 거의 짜내고 있거든요, 두 선수 모두.
자, 그렇죠. 두 분 모두 다 멀티가 없는 상황, 앞마당만 먹고 지금 싸우는 거기 때문에 최호선 이 자리에 안 주고 계속 지키고 있습니다, 지금.
네.
테테전의 싸움, 머리 싸움이거든요, 진짜. 한 번 더 돌리는 임진묵입니다.
지금의 vulture는 아까보다 더 강력하거든요.
그렇죠. 앞마당 쪽에 근데 방어 병력도 많아요.
예.
최호선 선수.
참 어떻게 보면 임진묵 선수도 제가 봤을 때는 임진묵 선수가 command center를 하나 정도 짓는 판단도 나쁘진 않아 보이거든요.
네. 아, command center 하나 더.
예. 분명히 똑같은 앞마당 멀티라고 해도 자원적인 어떤 그 병력 생산의 규모를 보면 예, 최호선 선수보다는 임진묵 선수가 조금 더 낫다는 판단이 들거든요.
그렇죠.
혹시 지금 9시 쪽에 command 띄웠나요?
자, command 이제 띄웠네요, command.
예. 그쵸. 이게 이런 어떤 그 안전한 보험까지 들어놓은 상태에서 경기를 리드해 나간다면 좋은 상황 마련할 수 있고요. 자, 뭔가 공격적인 플레이로 최호선 선수, 그 임진묵 선수가 주도하면서 약간 우세한 방향으로 경기가 진행되고 있긴 한데 그래도 최호선 선수도 만만치는 않아요.
네. 그렇죠. 최호선도 뭐 라인 잘 지키고 조금 요즘 멀티 이미 완성 최호선도 됐거든요, 지금.
예. 그러니까 계속 두드리는데 최호선 선수도 워낙 그 견고하다 보니까 예, 임진묵 선수도 생각을 살짝 바꿨죠.
네.
이 상태로 계속 두드리다가는 힘만 내고 경기는 질 수도 있겠다. 그래서 예, 9시에 멀티에 대한 어떤 준비 판단은 좋고요.
그렇죠. 조금 더 빠르게. 자, 우선은 멀티를 먹은 임진묵인데.
근데 구도 자체는 여전히 임진묵 선수가 좋아요. 지금 센터 쪽에 어떤 그 시야라든가 예, 이런 것들이 지금 임진묵 선수가 훨씬 더 좋죠.
네. 아, 자리도 잘 잡고 있고요, 임진묵.
네.
서로 반땅 싸움까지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임진묵과 최호선인데, 자,
그래도 이거 starport가 최호선 선수도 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지금 starport 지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자, vulture들이 다시 한번, 아, 이거 라인이 정말 임진묵 선수 조금씩 조금씩 라인을 먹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구도 자체가 살짝 최호선 선수가 끌려다니는 그림의 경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물론 지금 센터 쪽에 자리 잡은 라인 때문에 6시를 가져가는 데는 무리가 없긴 한데 문제는 이런 그 구도 자체가 바뀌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이 구도를 바꾸고 있는 게 지금 dropship인데 이 dropship 플레이에 대해서 어떤 그 병력을 지속적으로 나누고 터렛 건설하고 그러니까 좀 자원을 여기저기다 써야 된다라는 거.
네. 아, 그렇죠. barrack 던지면서, 자, dropship 가는데 우선 dropship 뺍니다. 어우, 터질 뻔 2 남았어요, 2.
근데 지금은 잘 뺐어요.
잘 뺐어요.
예.
예. 오히려 손해볼 수도 있었어요, 지금.
약간 임진묵 선수도 경기를 좀 길게 예, 바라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자, 무리하지 않는 게 낫죠.
예, dropship에 대한 것은 지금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최호선 선수도 부담을 느끼고 거기에 대한 수비가 견고하거든요.
네.
자칫 잘못 그 dropship의 병력 탄채로 다 소진시켜버리면 예, 경기가 급속도로 좀 기울 수도 있습니다.
아, 지금 뭐 중요한 거는 아직까지 starport가 없는 최호선 선수인데,
저는 오히려 여기 임진묵 선수가 오히려 11시 쪽 구도의 멀티를 가져가는 것도, 예, 아니 뭐 그게 훨씬 더 유리하게 가는 거죠, 사실.
그러니까 반을 먹어버려. S 올라왔어요 지금. 네, 좀 더 자원 먹고 하는 거죠. 먼저 먹는.
그럼요.
자, 최호선 돌리긴 돌려요. 먼저. 마인 조심해야 돼요. 마인.
지금 최호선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차피 이 정도까지 경기가 오면 테테전은 어디 한 군데를 뚫어내기 쉽지 않아요.
네.
이거는 이런 상황이라면 최호선 선수도 빨리 3시와 1시 라인을 자신의 영역으로 만드는 동서전을 가는 게 가장 좋은 그림이죠.
아, 그렇죠. vulture 견제 왔지만 이미 많은 dropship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해외 쪽은.
그리고 말씀드리지만 지금까지 어떤 그림 자체를 임진묵 선수가 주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1시, 3시를 가져가면서 동서전에 대해서 장기전 되면 최호선 선수만큼 그 장기를, 그 장점을 살리는 선수가 또 없어요.
네. 없어요.
네, 최호선 선수 그런 반땅 싸움 장기전에 특히 또 뛰어난 선수거든요.
아, 그렇죠. 뭐 최호선 선수야 워낙 그 후반 운영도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자, 근데 임진묵이 3시 쪽으로 내려오는데 약간 탱크 빠져있는 최호선이에요 지금.
네.
자, 앞마당까지 쭉쭉 내려갈 수 있어요. 쭉쭉 지금. 내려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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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내려와요.
근데 이거 dropship이 살짝 애매합니다. 이 병력 규모가 꽤 되기 때문에 어설프게 내리면 안 그래도 힘이 좋은데 최호선 선수가
아, 그렇죠. 큰일 나죠. 예. 아, 이거 앞마당 쪽에 내릴 생각이, 언덕을 잡으세요. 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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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
언덕에 잡아야죠. 언덕에.
자, 언덕 쪽에 탱크들이, 자, 내려야죠, 내려야죠. 자, 이쪽, 이쪽, 이쪽. 아, 탱크, 어이구, 또 2 남았습니다. 와, 운이 따라주네요, 임진묵.
<laughs> 진짜 운 좋네요.
야, 예, 이건 운이 따라주는 거거든요, 지금.
예, 뭐 맞기는 맞겠습니다만, 자, 어쨌든 뭐 가장 좋은 게 팩토리 장악이 원래는 가장 좋고요.
네.
그게 아니라면 supply depot을 파괴시키면서 생산력에 제동을 거는 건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뭐 잘 막았습니다.
그렇죠. 잘 막았어요. 최호선이 잘 막았어요, 이건 너무.
예. 그래도 예.
자, 가요, 그냥 임진묵 빠지는 병력 보고.
어쨌든 저걸로 얻은 효과는 뭐냐면 추가적인 멀티를 늦췄고요.
네.
최호선 선수가 시도하려고 했었던 뭐 3시 쪽 라인이라든가 또는 저거 막으려고 병력을 이 중앙 쪽에 집중시키지 못했을 때 한번 뚫으려고 했는데 이거 최호선 선수가 너무 잘 막아가지고
약간 임진묵 선수가 무리하게 뚫어내려다가 오히려 병력이 다 잡혔습니다, 지금.
예.
아, 물론 병력 많긴 많아요, 임진묵 아직도 그래도.
자, 근데 조금은 최호선 선수도 좀 발빠르게 좀 움직일 필요성이 있어요. 약간 너무 느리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예, 지금 뭐 10시, 11시 다 가져가서
아, 이거는 지금
이렇게 센터 쪽에 박아줬을 때, 소진시켜줬을 때, 그런 실수가 나왔을 때 센터를 확실히 잡게 되면 언제든지 최호선 선수는 맘만 먹으면 10시, 11시를 제거할 수가 있죠.
아, 그렇죠. 탱크들까지 와서 자리 잡고 있는 최호선 선수입니다. 아, 임진묵이 방금 전 싸움은 조금 꼬라박은 게 아닌가 너무.
예, 그 센터의 대치 상황을, 그러니까 지금 약간 좀 간과했던 게 뭐냐면 자신이 경기를 유리하게 이끌었다고 판단을 했지만 미세하게 우세했지만 자원적으로 아예 압도를 했던 건 아니에요.
네. 아, 그럼요.
무슨 얘기냐면 10시, 11시가 어느 정도 돌아가고 있는 시점에서 센터를 뚫는 판단을 했으면 뚫렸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하지만 어차피 6시, 9시 똑같이 먹고 있었어요.
네.
예, 그런 상황에서 dropship으로 아주 큰 어떤 대박이 나오지 않는 가운데 센터 쪽을 뚫으려고 했던 게 결국 실패로 돌아가면서 더 대치상을 만들어 놓고 어떻게 해서든지 10시, 11시를 돌렸어야 됐거든요.
맞습니다. 지금 11시와 11시 안 맞는 이제 돌려 그러는데, 자, 그래도 임진묵 선수 금방 복구는 시키긴 했습니다. 그래도.
네, 일단 뭐 라인을 유지시키는 게 중요하죠.
자, 최호선 선수도 병력들 꾸준하게 찍어주면서 3시 쪽까지.
근데 <laughs> 재밌는 건 최호선 선수는 공격 한 번을 안 가요.
아, 그렇죠. 가만히 있어요. 그냥 방어만 해요, 최호선.
야, 나는 어차피 너는 계속 두드려라. 나는 그냥 수비만 하면서 어차피 지금 라인만 유지하면 센터도 가져갈 수 있거든요.
예.
최호선 선수가 맘만 먹으면.
야, 최호선도 진짜 그냥 오늘 작전을 그냥 버티자, 예, 방어해보자, 뭐 이런 느낌으로 온 것 같은 느낌. 임진묵 뚫어보려 하는데 최호선이 너무 잘 먹. 어이구, 어이구, 또.
이거 임진묵 선수가 이 경기 지금 시점에서 예, 10시, 11시를 지켜내지 못하면 이 경기 못 이기거든요.
예, 언덕에 탱크 우선 내립니다. 내려요, 탱크.
예.
이쪽에 자리 잡지만 맞긴 막아야 되거든요, 임진묵도 여기.
여기를 돌려야 물량으로도 압도를 할 수가 있는 건데
GG가 나오네요. 아, 임진묵. 야, 이게 참 예.
뭔가 저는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어떤 그 공격적인 성향과 스피드라는 무기를 가지고 있는 임진묵 선수가 계속 힘내면서 두들겼는데 상대에게 상처를 입히기보다는 본인이 지쳐서 예, 자기 스스로 제풀에 꺾인 듯한 느낌의 경기였네요.
아, 그렇죠. 뭔가 자기 자신도 최호선이 너무 잘 막아내니까, 아, 이거 뭔가 안 풀리는 것 같은데, 뭔가 안 풀리는 것 같은데 이러다가 결국엔 지휘를 치고 나가는 그 임진묵 선수입니다. 현재 스코어는 최호선 선수가 1대0으로 투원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데, 다음 맵은 블루스톰입니다. 블루스톰에서 임진묵과 최호선 어떤 매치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만약 최호선이 또 이긴다면, 아, 임진묵 선수 오늘 멘탈 파괴당할 수도 있어요.